아직도 대출 안 갈아타셨습니까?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하, 대출금리는 왜 안 내려갈까? 대출 시 꼭 알아야 할 정보. 오늘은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이 퍼센트대로 인하했지만 시중은행의 대출금리는 왜 내려가지 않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금리 변동 가능성, 대출 실행 시 주의해야 할 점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비교까지 대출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한국은행 기준금리와 시중은행 대출금리 차이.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하하면 보통 시중은행의 대출금리도 내려갈 것이라 기대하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다릅니다. 시장금리 선반영. 금융시장은 기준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이미 미리 반영하는 경우가 많아요. 기준금리가 내려가더라도 시장금리가 이미 조정된 상태라면 대출금리에 큰 영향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산금리 조정. 대출금리는 기준금리 가산금리로 결정됩니다. 최근 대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은행들은 가산금리를 조정하며 수익성을 확보하려 합니다. 결국 대출금리가 생각보다 많이 내려가지 않는 이유가 됩니다. 정부 규제 강화. 정부는 가계부채 증가를 억제하기 위해 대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디티아이 총부채 상환 비율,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등의 규제를 강화하면서 은행들이 쉽게 대출금리를 내릴 수 없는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 앞으로의 금리 변동 가능성은 국내외 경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미국 금리 동향이 중요한 변수. 미국 금리가 오르면 국내 금리 인하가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물가 안정 여부도 중요. 물가가 계속 높다면 금리 인하 속도가 더뎌질 수 있습니다. 삼. 대출 실행 시 주의할 점과 준비해야 할 것. 대출을 받을 때 무조건 금리가 낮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본인의 상환 능력을 꼼꼼하게 따져봐야 해요. 상환 능력 체크 필수. 현재 소득 대비 대출 상환액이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 확인하세요. 무리한 대출은 신용점수 하락과 연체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정금리 비에스 변동금리 선택. 고정금리 금리 인상이 예상될 때 유리. 변동금리 금리 하락이 예상될 때 유리. 금리 인하가 예상되더라도 향후 변동 가능성을 고려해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대출 조건 비교. 같은 대출 상품이라도 은행마다 조건이 다를 수 있어요. 여러 금융기관의 대출 조건을 비교해 가장 유리한 곳을 선택하세요. 신용점수 관리. 신용점수가 낮으면 대출 금리가 더 높아집니다. 연체 없이 카드 사용을 꾸준히 하고 불필요한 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주택담보대출 비에스 신용대출 비교. 항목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담보 여부 필요, 주택 불필요. 금리 상대적으로 낮음 상대적으로 높음. 대출 한도 담보 가치에 따라 결정. 신용 등급과 소득에 따라 결정. 상환 기간 길게 설정 가능 상대적으로 짧음. 주택담보대출은 금리가 낮지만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해야 합니다. 신용대출은 비교적 간편하지만 금리가 높고 한도가 제한적일 수 있어요. 결론. 대출 전 신중한 판단이 필수. 금리 변화와 대출 조건을 꼼꼼히 살피고 본인의 상환 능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대출은 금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